오늘 옵션 만기일이라서 평상시랑은 좀 다를 거예요. 제가 봤을 땐. 좀 이제 물려 있으니까 사람이 좀 무섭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5년 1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니 빠르게 시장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언제 변곡이 올지 모르니까요. 자, 미국 3대 지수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날 급등에 따른 피로감과 차익 실현 욕구로 주가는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특히 나스닥은 기술주 매도세와 마감 직전 대량 매물 출회로 큰 폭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일단 어제도 중요한 경제지표가 발표가 있었죠. 미국 경제 상황을 반영하는 소매 판매와 단기적인 고용시장을 대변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발표가 있었는데, 소매 판매의 경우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고 신규 수락 청구 건수도 소폭 상회하면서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의 명분을 만들어주며 채권 수익률의 하락을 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그제 CPI도 예상치를 하회한 것에 이어 향후 금리 경로를 영향이 주는 이제 경제 데이터들이 계속 우호적으로 나오는 현상은 유동성이 민감한 선물시장에 분명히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긍정적인 발언을 한 것이 자산시장에 추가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요 이제 기업 이슈들을 살펴보면 이날 빅테크 중심으로 매도세로 이제 애플이 4% 이상 하락을 하고 작년 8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중국 내 스마트폰 매출 부진 소식으로 투자 심리가 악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올해 들어 현재까지 매그니피센트 7 중 수익률이 가장 저조한 상황입니다. 테슬라도 3% 넘게 떨어졌고 엔비디아와 아마존, 알파벳도 1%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주 매도 흐름이 인공지능 및 반도체 관련주 전반에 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TSMC는 호실적에 힘입어 3.86% 뛰었고 ASML도 3.30% 오르며 낙관적인 분위기를 공유했습니다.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변동성이 심한 날인 만큼 다들 조심해서 잘 마무리해보자고요. 아자! 매도 한번 더 가볼게요. 25.50 매도.
여기서 100% 내리기 한번 눌림 크게 줄 것 같은데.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옵션 만기일에 이런 날은 장담하다가는 쇠고랑 찹니다. 좆될 수 있어요.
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
오늘 정보방에 재밌는 거 봤는데 대통령 취임식 날은 상승이라는데요.
트럼프 말 한마디에 막 골로 가는 세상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트럼프가 곧 법입니다. 지금은. 트럼프가 야, 저 테슬라 저리 치워 하면 끝나는 거고, 야, 애플 저리 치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가 이제 전화 받으면서 애플폰, 아이폰 하나 딱 귀에 갖다 대는 순간 이제 난리 나는 거고, 사랑해요 삼성 하는 순간 뭐 국장은 천국인 거고.
이게 지금 박스권인지 뭔지 참.
지금 계속 그냥 소화시키면서 가고 있고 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또 올릴까봐 개판이에요, 무빙이 지금. 근데 좀 기다리다 보면 답 나오니까 뭐 느긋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
해선 초보라 입문한 지 6개월 정도.
아, 6개월 정도요? 와, 그러면 손실은요? 좀 안 났어요? 보통 초반에 손실 좀 많이 나시던데.
손실 많이 났죠, 유유.
그쵸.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진짜. 얼마나 나셨는데요, 거의는. 공부를 해도 손실 나는 게 이 바닥이라서. 여기 잘 하시는 분 많으니까요. 좀 계셔보세요. 여기 뭐 스마트님이나 초록님이나 뭐 여기 소리, 귤 까는 소리님이나 뭐 많은 분들이 잘하신 분 많거든요. 그분들 하시는 거 같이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말아 올리지 마, 더 내려.
쌍바닥이냐 설마? 그건 아니겠지.
설마요.
우리는 싼 거라 생각했을 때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 보고 올리진 않겠죠? <laughs>
말이라도 쌍바닥 얘기 금지.
알겠습니다. 금지. 쉿. <laughs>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서 평상시랑은 좀 다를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일단은 시그널 선이 본선 위에 있습니다. 저항이 있거든요, 아직 10분에서. 그리고 바로 위에 202평선도 있고, 10분 기준으로 일단은 이평 이격을 줄이고 있으니까 이어서 횡보를 해주면 제일 좋긴 한데 좀 이제 물려 있으니까 사람이 좀 무섭죠. 속이 시원하다 이제. 그렇지. 쭉쭉 밀자. 그렇지.